안녕하세요. 뉴스놀이터 뉴스터입니다. 현시점 전 세계인의 부러움을 한 번에 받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평범한 직장인 제이슨 드볼트씨인데요. 왜냐? 테슬라 주식으로 대박이 터졌기 때문입니다. 그냥 대박이 아니라 초대박입니다. 빠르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이슨이 테슬라 주식을 처음 사게 된 건 지난 2013년부터입니다. 그는 2013년에 테슬라의 모델 S를 구입하게 되는데요. 차량을 구입하고 우연한 계기로 테슬라 공장을 견학했습니다. 그때 뭔가 대박의 기운을 감지한 걸까요? 그는 견학을 마치고 집에 오자마자 테슬라 주식 2,500주를 매수합니다. 그가 샀을 때 테슬라 주가는 주당 7달러 정도였습니다. 1달러를 1,100원 정도 잡고 7달러면 7,700원, 2,500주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1,920만원 어치를 매입한 거죠. 그리고 그는 회사 생활을 하면서 틈나는 대로 테슬라 주식을 사들였습니다. 결국 그는 2021년 테슬라 주식을 15,000주 정도 모았는데요. 그의 주당 평균 단가는 6만원 정도입니다. 사실 2013년만 해도 테슬라가 지금처럼 발전하리라고 예상한 사람은 극히 드물었죠. 전기차 시장이 이렇게까지 급성장할 거라고 상상도 못했거니와 테슬라 자체도 창업자인 엘론머스크가 매각을 고려할 정도로 심각한 재정난에 부딪히기도 했었습니다. 아무튼 그가 7년여에 걸쳐 꾸준히 사모은 테슬라 주식은 2021년 전세계 가장 핫한 주식 중 하나가 되었죠. 테슬라 주가는 현재 주당 약 93만원 정도까지 올랐습니다. 결국 7년의 존버 끝에 제이슨 드볼트가 보유한 테슬라의 현재 가치는 131억 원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트위터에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모든 직장인이 꿈꾸는 꿈만 같은 이야기죠. 이와 비슷한 일이 얼마 전 국내에서도 있었죠. 이번 미국 사례처럼 구체적이진 않지만 굉장히 유쾌한 짤이 하나 들었었습니다. 한 업주분이 또박또박 자필로 폐업 신고를 알렸는데요. 셀러버리 대주주입니다. 주가 폭등으로 폐업합니다. 라는 강렬한 글을 남긴 채 폐업을 하면서 많은 직장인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었죠. 코로나 바이러스로 침체된 경제를 살리기 위해 전 세계 정부에서 저금리로 시장에 돈을 뿌리고 있습니다. 막대한 자금들이 주식시장으로 들어오면서 지금 여기저기서 대박쳤다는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죠. 하지만 많은 금융 전문가들이 묻지마 투자에 대해 경고를 하고 있는데요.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는 자그마한 충격에도 시장이 크게 흔들릴 수 있다며 잠재된 위험이 올해 본격적으로 드러날 것이라며 최근 과열된 주식시장을 경고했습니다. 투자는 언제나 본인이 책임질 수 있는 범위만큼 하라는 거겠죠. 오늘 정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